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일리입니다. 저번에 인디노트에서 소개한 이후로 틈틈이 즐기고 있는 생존주의 뽑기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픽업 중인 영웅은 스노우와 마트료시카인데요. 가능하면 둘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마트료시카부터 뽑아볼게요. 십 연차. 어? 총이! 어? 두 개가 다른 게 나왔어요. 어? 어? 레전더리 어우동? 어? 로리타. <laughs> 픽돌이네요. 이십 연차. 이게 총알에서 다른 모양이면 레전더리더라고요. 에잇. 삼십 연차. 오! 바뀌었어! 어, 아! 아, 또 로리타 뭐야. 사십 연차 갈게요. 쉽게 안 나오네. 바뀌어라! 아, 안 바뀌었네. 오십 연차 갈게요. 아, 아, 쉽지 않네. 육십 연차. 아, 스노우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
끝나고 바로 갈 거예요.
어? 무슨 일이야 이게. 몇 연차지? 칠십 연차. 나와 제발. 이제 바뀌어. 어, 안 바뀌었어 또. 헐. 팔십 연차. <laughs> 제발. 오, 또 안 바뀌어.
정말 최악이다.
웬일이야. 벌써 구십 연차예요. 아, 백 연차 넘겠네 이거. 바뀌어. 어머. 백 연차예요 여러분. 무슨 일이야. 이 나올 때 됐어. 나와라. 오, 안 바뀌어. <laughs> 미쳤다. 백십 연차. 오, 바뀌, 바뀐 거 있어. 바뀐 거 있어.
Fantastic.
아, 어우동. 무슨 일이야 이게.
아니야.
마트료시카 뽑기 맞나 이거? 백이십 연차. 어, 이제 나와야 되는데. 다이아 소멸 직전. <laughs> 백삼십 연차. 어머, 또 안 바뀌어. 시상에 백사십 연차. 이거 못 뽑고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 어, 바뀌었어. 제발 이제 나와. 아, 로리타.
아, 미쳤네 여기.
확률, 확률 뭔데?
아, 미쳤나 봐.
<laughs> 백오십 연차. 어, 안 바뀌었어. 웬일이야. 백육십 연차. 거의 끝나간대요 저희 다이아가. <laughs> 아!
Oh my God.
미쳤다. 백칠십 연차 갈게요. <laughs> 와, 안 바뀌었어. 백팔십 연차. 바뀌어 이제! 오! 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저의 마지막 다이아예요. 백구십 연차. 어떡해. 여기서 안 나오면 나 못 뽑, 못 뽑고 끝나는 거야? <laughs> 어! 아! 결국 못 뽑았어. 어? 한 번 더 할 수 있나?
아, 아니야. 여러분, 백구십 연차에 픽업 영웅 못 뽑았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. 일단 저는 그럼 이만 가볼게요. 안녕. 여러분, 백구십 연차 폭망하고 다이아도 다 썼는데 왜 영상이 끝나지 않나 하실 텐데요. 사실 생존주의는 백 마일리지면 영웅 확정 구매가 가능해서 마트료시카는 바로 샀습니다. 그리고 폭망의 대가로 뽑기 업적 이것저것 받아보니 사천 다이아가 다시 모여서 십 연차 마일리지 더 모을 겸 십 연차 마저 뽑아보고 스노우 나오면 대박이고 아니면 이백 연차 달성으로 마트료시카 스노우 쌍정가 가겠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스노우 뽑기 최후의 한방 갑니다. 과연 십 연차에 나올 수 있을 것인지? 어! 어! 바뀐 거 있어! 바뀐 거 있어! 대박 사건! 어? 뭐야? 뭐야? 어? 어? 뽑았어! <laughs> 대박! 여러분, 대박 사건. 스노우 십 연차 만에 나왔어요. 대박. 마트료시카 백구십 연차 동안 안 나오더니. 대박 대박. 그럼 안녕.
간다잉.